그렇게 잠깐 나온 거는 왔다가 사라져. 요즘 뭐 유행에 다이어트 한다고 시저스 막 나오죠? 한참 떠들면은 여기저기 시저스 계속 나와. 그러면 하다못해 시장에서 그게 깔려. 내일 방송 뭐예요? 시저스 나와요. 이러고 시저스 깔려. 근데 그게 결국은 또 한 달이면 없어져. 흐지부지 없어져. 옛날에 클로렐라 유행했죠. 한 달이면 흐지부지 없어져. 그러니까 그것도 유행이에요. 젖산 이것도 유행이에요. 요즘 단백질 무지하게 나오죠. 홈쇼핑에.
그러니까 우리 단백질을 지금 두 통을 먹은 여자가 홈쇼핑에서 단백질 샀대요. 와, 내가 거기다 통까지 서비스를 다 줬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요, 사모님이 우리 단백질이 왜 좋은지, 왜 우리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지를 제대로 인식을 안 시켜준 거야. 그냥 단백질이 다 똑같은 단백질인 줄 안 거야.
근데 가격이 그게 싸서 먹겠다는 게 어디로 말이야.
가격이 싸요. 당연히 싸요. 다른 데께. 근데 그만큼 싼 대신 효과가 있냐 이거지. 가격으로 따지면 효과가, 근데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항상 저는 누구한테 이렇게 해줄 때 미리 다 얘기를 먼저 해줘요. 설명을. 야, 아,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돼. 그래야 살이 빠져도 자연적으로 살이 빠지고 그게 빠져도 다시 이제 요요가 안 오고 단백질로 채워져. 우리 몸에 제일 기본이 단백질이야. 근데 단백질도 동물성을 먹으면 김종국처럼 통풍 오는 거야. 단백질. 빵만 키우는 거야. 걔네들은 헬스장에서 빵만 키우는 거야. 근데 나 요산 오고 막 해가지고 통풍 오고 막 난리 나잖아. 동, 고기를 먹어서 동물성 단백질을 채우면 거기에 부족한 것들 때문에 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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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땡겨. 근데 우리 건 식물성이잖아. 백 퍼센트 식물성. 근데 식물성으로 먹어주면 우리는 백 퍼센트 콩 식물성 거기에서 나오잖아요. 거기 걸 먹어주면 고기가 안 땡겨. 저도 진짜 아침 저녁 고기 차, 고기 타령 어지간히 하는 사람이거든요. 안 먹으면 이틀에 한 번 안 먹으면 진짜 고기가 막 돌아다녀. 그 정도로 고기를 많이 찾던 사람인데 먹기 싫잖아. 단백질 맛 없잖아. 근데 그걸 먹잖아요. 먹으니까 정말 고기가 안 땡겨.
내가
일주일 열흘 고기가 안 땡겨. 그냥 진짜 어쩌다 먹자 그래서 먹으러 가서 먹는 거지 고기가 안 땡겨. 그때만큼. 근데 피부는 다이어트를 우리 했잖아요. 십 킬로그램 뺐어도 피부가 안 처져.
음, 음, 맞아, 맞아.
진짜 신기하잖아.
<laughs>
옛날에는 다이어트 할 때 운동 진짜 한 시간 두 시간 열심히 빡세게 하고 그다음에 밥 먹는 거 줄여. 그러면 십 킬로그램 뺄 수 있어. 누구나. 이 두 달에 십 킬로그램 뺄 수 있어.
음,
어릴 때.
근데 그렇게 빼면 피부가 진짜 너 어디 아프니 소리 나와. 그 정도 빼면 너 어디 아프니? 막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짚고 다녀야 돼. 힘이 없어 몸에.
음,
근데 우리 그렇게 뺐는데 단백질 먹고 빼니까 어때요? 팔팔하잖아.
음, 음.
오히려 힘이 더 나잖아. 그리고 피부는 더, 더, 더 땡땡해지잖아.
그렇죠, 그렇죠.
더 젊어져.
예.
그러니까 나 십 킬로그램 뺐는데 어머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 너 뭐 했니? 이렇게 돼.
음.
어, 나는 그냥 똑같이 살 뺐을 뿐인데 똑같이 십 킬로그램 빼는데.
그때는 진짜 야 너 어디 아파 병 걸려서 병원 가봐 이 소리 나오는데 지금은 너 뭐 수술했니?
음,
얼굴 뭐 맞았니? 이래.
음, 음.
똑같이 뺀 건데 왜 그러겠어요? 근데 그때보다 확실히 살이 덜 찌잖아. 우리가 요요가 딱 단백질 두 달에 십 킬로그램 뺐으니까 나 이제 그만할래?
그래, 맞아. 그건 있어. 응,
이러고 딱 했을 때 요요가 그전거는 바로 오잖아.
음,
아, 운동하다가 안 하고 밥 먹던 거 늘, 조금만 늘리면 바로 와요. 두 달에 뺀 거 한 달이면 다시 돌아와.
맞아.
근데 우리 지금 이렇게 뺀 거는 진짜 그렇게 다시 끝내고 나 운동 이제 하다가 하나도 안 하고 밥 먹던 거 이제 다시 조금 늘려도 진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이게 천천히 진짜 내가 먹는 거에 비해서 천천히 이렇게 생기지 그렇게 요요가 빨리 안 와요. 신기하잖아. 단백질만 잘 먹어도 살 빠져 이러잖아.
내가 그걸 느껴봤는데 확실히 내가 단백질 먹고서 어떨 때 뭐 저녁에 맛이 입에 땡기는 게 과식에 먹잖아. 그럼 배가 이렇게 불룩해. 아침에 일어나면 또 그게 쑥 내려가더라고. 그래 신기하게 내 스스로도 내 배를 쳐다볼 때도 있거든. 그러면서 이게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우리 단백질을 먹으니까 첫째는 내가 이게 운전을 하다 보면 길가에 있잖아. 내가 영양제를 여러 가지를 먹는 것도 있겠지만은 도로변에서 내가 차를 세워놓고 저 삼십 분에 자고 이렇게 갔던 이런 서, 이런 게 있었거든.
어,
진짜 여기를 그때 올 때도 그렇고 제일 처음에 초창기에 왔을 때도 그렇고 한 번은 문경에 갈 때도 내가 너무 졸려갖고 이 저기 뭐야 휴게소에서 자고 한 시간만 잔다는 게 세 시간 잤어 거기서.
음, 음, 어.
그리고 밤, 밤중에 갔다니까. 그랬던 사람인데 지금은 이렇게 운전하면서 막 눈이 뻑뻑해가지고 죽겠다 이것도 좀 덜하고 그게 좀 없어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쳐다봐도 핸드폰을 이렇게 이렇게 막 눈이 아파서 다른 사람들은 나 뭐 하루 종일 핸드폰 쳐다보냐고 이랬거든. 쳐다보면 다른 사람 눈이 아파서 못 쳐다보겠다 한데 나는 그래도 쳐다보고 있고 그러면서도 나서도 내가 신기할 정도로 아 이 방면에서 나는 그래도 아직은 괜찮구나 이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내가 단백질은 이게 우리가 근육을 키워주고 모든 면에서 우리가 몸에 단백질로 구성됐기 때문에 단백질이 근육도 키워주고 하지만은 이게 다리 아프고 관절이 아픈 사람은 칼슘하고 단백질하고 저희들 갖다 이렇게 먹기만 하면 이게 다리 벌써 이게 아프던 사람이 덜 아프고 부드러워졌다는 이런 얘기 듣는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손목이 아파갖고 지금 침 맞으러 다니면서도 내가 단백질하고 여기 세 가지만 이렇게 먹어봐라. 그러면은 나 딱하나 안 해 절대. 병원 가서 이게 주사를 맞고 침 맞을 때 아프다는 소리 내 앞에서 하지 않았으면 난 듣긴 좋은데 이제 하도 들으니까 이제 말하기도 싫어서 나도 말도 안 하고 그래 봤어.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야 뭐 해봐라 뭐 해봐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야 그거 뭐 먹으면 좋아 이러고 그냥 가볍게 그냥 흩어버리고 말아야 돼.
그럴까? 그냥
더 이상 신경을 막 거기다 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은 그렇더라도 그렇게 쓰면 안 되고 야 그냥 뭐 먹으면 효과 있는데 이러고 그냥 나와요.
음,
한마디만 그냥 툭 해주고 지가 신경 쓰거나 말거나 자기가 더 물어보면 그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오죽했으면 이랬다니까. 유산균을 막 이거 먹어도 효과 없어서 똥 농나게 만들어서 요새 지금 사과를 또 먹는다고 누가 뭐 방송에서 사과를 먹으면은 변을 잘 본다 해서 사과를 어 사과를 먹는다 하더라.
방송이 사람 다 배려해요. <laughs>
그래 내가 속으로 아이고 한번 육갑 해봐라 내가 혼자서 그러면서 그래서 오죽했으면 내가 이제 언니야 이것저것 먹어도 효과 없으면 우리 유산균 한번 먹어봐라. 삼 개월짜리 십만 오천 원짜리 한 반 달만 먹고 반납해라.
근데 말했잖아요.
응?
변비는 유산균의 문제만이 아닐 수도 있다고. 그럴 때 사모님이 거기서 끝내지 마시고 토스를 하는 거야. 야, 그거 그렇게 효과 없으면 나 지금 우리 스폰서님네 가는데 가서 건강 체크 한번 해볼래? 그렇게 그냥 간단히 말해가 토스를 해버리는 거야.
아유, 음, 말하기 전부터 이렇게 머리 막 쳐서요.
그게요, 사장님.
그런데 음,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사장님이 너무 돌직구로 들이미세요.
너무 너무 그래. 음,
불도저 마냥. 그러면 방어하게 돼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널 위해서 같이 가자가 아니라 나 오늘 갈 건데 너도 한번 같이 가볼래? 오늘 안 사도 돼 가도. 근데 그 건강 체크 다 해주는데 그것만 받아봐. 나쁘지 않나? 좋아. 그냥 가볍게 가자 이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말하다 보면 한 번쯤 딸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건강 체크만 받아보는 거지. 이 사람이 막 뭐 사야 돼, 뭐 먹어야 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맞는데 내가 보건대는 당뇨 환자들이 길게 오래 하기만 하면 당뇨 이사보다 초월한다 소리를 그게 딱 맞는 것 같아.
음.
자기가 이사야.
그래요, 맞아요.
제 진단은 자기가 다 냈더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그래요. 외국에서는 안 그런다는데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는 게 너무 많아.
응.
듣는 게 너무 많아.
어.
그리고 보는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옆에서 뭐 누가 뭐 했대, 누가 뭐 했대 너무 많아. 잘못된 거짓 정보들이 너무 많아. 거기서 가릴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그 힘이 없어. 그러면 돈이 많은 사람들은 가릴 수 있는 방법 간단해. 비싼 거 먹어. 돈이 많은 사람들은 물건이 열 개, 백 개야. 그 중에 뭐가 좋은지 몰라. 돈이 많으면 제일 비싼 거 먹어 그냥. 싼 게 비지떡이라고. 비싼 거 먹으면 나쁜 거 아니야. 그나마도 좋아. 그럼 비싼 거 먹으면 돼, 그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비싼 거 먹을 형편이 안 되잖아. 그럼 그 중에서 그나마 싸면서 좋은 걸 먹어야 되잖아. 우리 딸이 오죽하면 나한테 하는 얘기가 걔 암웨이 엄마 암웨이 뭐 맨날 비싸고 어쩌고 막 해요. 근데 저번에 딱 한마디 하더라. 엄마, 암웨이를 먹으니까 선택은 안 해도 돼서 편해. 내가 오메가를 먹으려 그러면 인터넷으로, 요즘 젊은 애들은 다 인터넷으로 치잖아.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맨날 그거 뒤지면서 골라야 되는데, 그래도 잘 선택할지 모르는데 암웨이 거 그냥 먹어야 되니까 거기 거 오메가 먹고 거기 거 뭐 먹어야 되면 그냥 거기 거 먹고 이러니까 고르지 않으니까 너무 편하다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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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제품을 엄마 때문에 믿을 수는 있잖아. 지가 먹어보고 효과를 느끼니까 믿을 수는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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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자기는 진짜 암웨이 알아가지고 영양제 선택하는데 너무 편하대. 그냥 거의 믿고 살 수 있으니까, 믿고 효과 보고 먹을 수 있으니까 제일 편하대.
그게 근데 그렇게 내가 느낀다 그러면 정말 한 가지 제품을 느낀다 그러면 두 가지 세 가지는 너무 쉬워요. 그 한 가지가 어려운 거지. 만약에 뭘 하나 딱 했을 때 정말 내가 그 효과 보고 좋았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가격이고 뭐 필요 없어. 그러면 그거는 뭐 있어? 뭐 이러고 나와요. 오히려. 비타민씨 뭐 좋은 거 있어? 이러고 나와요. 자기가. 그 한 가지를 확신이 없고 그 한 가지 좋은 걸 못 느꼈기 때문에 자꾸 다른 게 더 좋은가 다른 게 더 나은가 이러고. 젖산, 초산 뭐 젖, 젖산의 그 단백질이라는 거, 그 젖산이란 거 자체가 결국 동물성이잖아요. 엄마서 초유가 좋다 그러지만 초유 뭐 누구 젖에서 누구 뽑아, 어디 뽑아, 그 뭐 소에서 그거 뭐 초유 어디서 뽑을 거야?
하여간 막 젖산이지 뭐 무슨 동물 젖산이겠지 사람 젖산은 아닐 거 아니야.
그게 그게 동물성이잖아. 어쨌든 우린 식물성을 먹으라고 여지껏 식물성을 왜 먹어야 되는지 얘기를 해줬잖아.
음.
어? 동물성 먹으니까 이러이러한 통풍도 생기고 뭐 문제 생기고 안 좋다 했잖아. 근데 지금 그것들 유행하는 것들이 결국 동물성이잖아. 동물성은요, 그 바디 헬스, 헬스장 가봐요.
음.
이따만한 거 사만 오천 원이야.
음.
그거 싼 거 그거 먹지 왜 그거 비싼 걸 먹어? 그게 필요하면. 빵만 키우고 그냥 할 것 같으면 그거 먹지. 가격으로 해서 싼 걸로 찾는다 그러면 엄청 많아요. 더 싼 거 더 많아요.
제가 요번에도 누가 이제 소개를 했어요. 전화가 왔어. 모르는 번호 딱 받았는데 누가 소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소개한 그분하고 제품을 새로운 걸 주문할 때마다 한 번 통화하면 삼십 분 한 시간이야. 왜 그러냐면은 안 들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얘기를 해. 한 번 통화하면 삼십 분 한 시간. 근데 갱신 설득을 했어요. 콜라겐을 달래. <clears throat> 콜라겐이 뭔지를 다 설명했어요. 당신의 위 상태를 생각했을 때 한 번도 얼굴 못 봤거든요. 안 된다 그거. 계속 설명했어요. 그래도 그거 달래. 안 된다. 그거 달래. 안 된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아세로씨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콜라겐도 들어갔어요. 반품해라 그랬어요. 마음에 안 들면. 근데 아세로라 씨는요, 자기가 그래. 저한테 통화 전화해서 그랬어. 이런 제품이 어디 있냐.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그래요. 너무 좋다고 자기한테. 피부도 이뻐지고 속도 편하고 속이 안, 안 좋아서 전혀 영양소 못 먹는 사람이야. 나한테 다 실토하더라고요. 이백만 원어치 제품을 샀대. 시너지에서. 못 먹는데. 멜라노가 샀대. 못 먹는데. 그래서 다 버렸대요. 그거 왜 버려요? 반품하시지? 반품 되니? 그 인간한테 어떻게 반품하니? 어쨌건 결론은요, 제가 안내하는 대로 그거 하나를 먹었더니 효과가 나와. 그래서 뭐 했는지 알아요? 콜라겐 반품했어요.
콜라겐 암웨이 콜라겐은?
네. 그 사람은 그걸 흡수를 못 시킬 사람이었어.
어.
전화 통화를 내가 삼십 분씩 한 시간씩 몇 번을 통화했는데 그걸 모르겠냐고요. 얼굴 보면은 그 자리에서 나오지만 전화 통화로도 그, 그 정도 했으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권하지 않을 거를 안 권해. 근데 그거를 그 사람하고 나하고 그렇게 긴 통화를 하게 된 게 그 사람이 안 들어서 그래요. 듣고 싶지 않은 거야. 왜? 너무 많은 정보가 있어.
음,
그리고 그 많은 정보를 누군가를 통해서 계속 오류된 정보가 들어오고 자기가 자꾸 실패를 했잖아요. 건강을 안 좋아지고.
음,
그러면 자꾸 더 방어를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방어를 뚫을 때 어떻게 하는데요? 제가 맞다고 그냥 빠닥빠닥 우겨요? 저 전문가거든요. 이십 년 공부가 이렇게 계속 빠닥빠닥 우겨요? 안 그래요. 다 들어주고 네, 네. 그것도 맞을 수는 있는데요. 네, 네. 그것도 맞을 수는 있는데요. 아, 그러셨구나. 그것도 맞을 수는 있는데요. 저라면, 저라면 이렇게 권해요.
음,
그 사람들이 그 지식이 맞았다면 저한테까지 연락이 안 오겠죠.
음,
건강하겠죠, 지금도. 안 맞았으니까, 틀렸으니까 건강을 못 찾은 거 아니에요. 소화가 그렇게 안 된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걸 찾아주잖아요. 근데 그걸 찾아, 내가 아무리 전문가라고 내가 내 입으로 떠들어도요, 상대방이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인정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 받아들일 때까지는요, 진짜로 좀 아까 얘기한 대로 네, 맞아요. 아, 그럴, 그런 것도 맞을 수는 있어요. 저라면.
나는 또 고집스럽게 내게 맞다고 할 거야.
너무 세.
예.
어, 그래서 그래.
야, 그거 먹어봐야 효과 없어. 이 소리 하면 안 돼. 그 사람 자존심을 건드리는 소리야.
어, 그래. 그래서 남았어.
그리고 나는 내 건강 생각해서 난 비싸도 이거 뭐 이것도 자존심 상하는 소리야. 그러니까 절대 그거 말하, 말하면 안 되고 원칙만 말하면 돼요. 유산균은 알칼리가 돼야만 흡수가 된대. 방송에서 봤는데 유산균은 알칼리여야 흡수가 된대. 안 그러면 먹어도 소용이 없대. 그거 한마디면 끝나는 거지.
제가 오랫동안 암웨이를 하면서 타 다단계 하는 사람들이 컨택을 들어온단 말이에요. 별걸 컨택, 돈 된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돈 되는지 알아요. 그런데 저는 그걸 할 자신이 없어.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저는 판매 그렇게 할 자신이 없어요. 판매 그렇게 할 자신이. 그러니까 판매를 중심으로 해야 되는, 돈 놓고 돈 먹고 해야 되는 그런 다단계를 할 자신이 없는 거야. 두 번째가 제품에 대한 신뢰예요. 제품에 대한 신뢰. 제품에 대한 신뢰를 내가 확실히 가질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확신이 없어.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해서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나한테 예, 마케팅 하는 소리는요, 저한테 거짓말하라는 소리예요. 저 못해요. 제가 맨날 집사람한테 혼났던 게 그거예요.
아니, 매출을 이만큼 낼 수 있는 것도 안 내. 제가 그걸 못 한다고요. 제가 계속 그래서 판매를 못 한다. 근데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나게 하는 방법들을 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안 나는 대로 따라오면 건강이 좋아져. 최소의 비용으로. 최소의 비용이라는 건 돈이 안 들 수는 없어요.
음,
자기가 자기가 돈 들여가지고 나쁜 짓을 했고 시, 세월도 나쁜 짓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게 나빠졌어. 그걸 어떻게 공짜로 말해요? 그게 사기꾼 심리지.
음,
하지만 아까 저 사람이 얘기한 대로 돈 많으면은요, 돈으로 바르면 돼요.
음,
제가 암웨이를 하면서 화장품을 쓰면서 비타민을 먹으면서 야, 나 정말 암웨이 하길 잘했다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뭐냐면 제가 먹는 거를 봐요. 제가 굉장히 저도 건강이 안 좋았던 사람이잖아요. 비리비리 골골.
음,
근데 내가 먹는 걸 보니까 뭐 이게 얼마야? 나 계산도 안 하고 먹네? 야, 내가, 내가 암웨이를 안 했으면 내 급여 수준에 이렇게 먹고 내 건강을 챙길 수 있을까? 내 급여 수준에 어머니를 이렇게 챙길 수 있었을까? 행복하다.
음,
동시에 내가 화장품을 바르면서 예전에 잘할 때요, 엄마가 내 엄마 크림 바른다고 날 막 쪽쪽 가져가 바르고 싶은데 그렇게 구박을 들었어요.
음,
지금 내가 바르라고 구박을 해요. 바르라고. 그러니까 화장품을 바르면서도 야, 내가 정말 암웨이 잘했다. 어떻게 이런 명품들을 내 얼굴에 바르고 있냐. 그것도 귀찮아서 다 못 바르는 거지요.
음,
내가 비즈니스를 한다는 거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서 자랑을 하다 보니까 그게 부수적으로 수입이 딸려오는 상황인 거야.
음, 음.
근데요, 그렇지 않으면은요?
못하지.
네, 못해요. 저는 진짜로 장사를 하라 그러면 자신이 없어요. 영업을 해도 자신이 없어요. 영업, 암웨이가 영업이 아닌 것 같죠? 영업 맞아요. 그런데 난 영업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저를 거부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저도 저 습관적으로 가르치려는 말투가 강해. 그래서 그, 그 입을 닫아야 돼요, 저도. 하지만 강하게 밀어붙이진 않아요. 왜냐면 내가 그걸 싫어하거든. 누가 나한테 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난 그걸 안 해. 그러다 보니까 적은 덜 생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강하게 밀어붙이면요, 적이 생겨요. 적이 생기는 방법 쉬워요. 거짓말한다, 강하게 밀어붙인다, 지시한다, 소리 지른다, 짜증 부린다, 그리고 뭔 얘기할 때마다 비아냥거린다, 뭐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 그러면 적 생겨요. 그러면은 암웨이가 먹어 인생 종치는 거예요. 암웨이가 아니더라도 그 사람은 주위에 친구가 남아나질 않게 되죠. 친구 만들기 게임이에요. 친구 만들기. 그러면 생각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편할까? 암웨이는 제품 자체가 워낙 좋아. 그리고 회사, 회사에서 거짓말을 안 해. 이 코로나 시국에 어, 어떻게 이벤트를 만들어가지고 계속 뭔가를 주겠냐고요.
그래.
그러니까 나만 잘하고 있으면 돼. 내가 상대방한테 편하게 보일 수 있게. 그럼 어떻게 하면 편하게 보일 거 아니에요. 제가 계속 그 제 영상에 보시면 나, 나올 거예요 아마. 예절 문제라든가 이런 거. 예절이라는 것도 어떤 거예요? 가령 이런 거를 줄 때 정말로 이렇게 귀한 듯 이렇게 주는 사람이 있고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이건 차이는 엄청나게 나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 행동 자체가 얘가 귀한 거지만 동시에 받는 사람도 귀히 여김 받는 거예요.
계속 받는. 음,
근데 이거는요. 근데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런 행동을 해. 이런 행동에서 이게 무슨 생각인지 아세요? 이게 너 아무것도 아니거든? 내가 더 우월해. 이런 소리야 이게. 근데요, 그걸 딱 받는 순간에 그 사람은요, 네가 뭐가 우월한데 저를 깔아뭉개는 거예요 오히려.
음.
언어도 그래요. 상대방을 인정하고 그냥 둬야 돼요. 인정하고 두면 처음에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딸려와요. 자기가 편해지거든. 자기를 인정해주거든. 그러면 들어봐요. 들어봤는데 그게 거짓이 아니다. 그게 진실이다. 라고 하면 그때 알게 돼요. 아, 너가 그랬구나. 물론 그때 알게 된 다음에 내가 네 말을 못 알아들어서 안 알아들어서 네가 속상했겠구나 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요, 지가 그랬던 것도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조급함을 조금만 내려놓으세요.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 적보다 내가 많아야 돼.
맞아.
네, 그러니까 단, 단체로 하지 마시고 한 명씩 한 명씩 하셔야 돼요. 지금 사장님 연배가 내, 내일 모레 죽을 연배가 아니잖아요.
<laughs>
지금까지 암웨이가 없이 사셨단 말이에요. 암웨이 수입 없이 사셨어요.
음,
그러면 첫 번째는 내가 어차피 암웨이 수입 없이 사셨으니까 좋은 제품을 사용하면서 내가 건강해지고 이것만으로도 행복해.
음. 그렇지.
첫 번째 그걸로 하시고, 두 번째로 내가 오 년 뒤, 십 년 뒤에 지금 이 일에서 놓을, 내가, 내가 일을 놓을 건지 아니면 회사에서 이제 연세 드셨는데 그만 나가시죠 라고 하는 건지, 이거 선택을 누가 할 수 있냐는 거죠.
음, 음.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오 년 뒤, 십 년 뒤를 위해서 준비를 하신다 하면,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지. 맞아. 음, 음.
꼭 다이아몬드가 목표가 아니라 사장님이 어느 정도의 수입을 가질 수 있으면 자유로울 수 있다.
그렇지. 맞아. 음. 에스피만 돼도 좋겠어. <laughs>
요즘에 암웨이에서 Founders Platinum만, 그것도 레그가 잘 갖춰지고 가잖아요. 이백, 삼백이에요.
바운디스 플래팅.
네.
그게 에스피 밑이에요?
다음 월 평균 연말 보너스 빼고, 거기 연말 보너스 따로 들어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에스피는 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우리 같은 초보 같은 사람들.
아니요. 이게 사장님 에스피가 힘든 게 아니라 원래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어려운 거야. 우리 임계점이라고 그러거든요. 물이 끓으려면은요 백 도씨가 돼야 돼.
음. 음.
근데 백 도씨까지 끌어올리는 동안 계속 올라가요, 에너지가. 근데 백 도씨가 딱 넘어가면은요, 백 도씨를 유지하려고 그러면 그 에너지만큼 요만큼만 있으면 돼요. 그냥 불만 달려있으면 백 도씨가 유지가 돼. 근데 올릴 때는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이게 힘든 것 같아. 그 힘든 과정이 지나가고 지나가고 쌓여지면 되는 거예요. 암웨이는 사라지는 일이 아니라 쌓아놓는 일인 거예요. 근데 되게 웃기는 게요, 이 인출하잖아요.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는 거와 나가는 게 항상 공존한단 말이에요. 암웨이도 마찬가지야. 근데 내가 나가는 거보다 조금 더 잘 집어넣고 있으면은요, 상승을 하는데 이걸 그만두면은요, 빠져나가요. 안정권에 들어갈 때까지는 계속 집어넣어야 돼요. 그 안정권이라는 게 최소한 Founders Platinum 첫 번째, 첫 단계야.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내 파트너가 Founders Platinum. 그것도 안전하게, 안전하게 Founders Platinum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저도 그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제 파트너는 에스피들이 있잖아요. 플래티넘들이 있잖아요. Founders Platinum도 있잖아요. 근데 그들이 전부 다 Founders Platinum이 돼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지금 파운데이션 플래티넘 누구예요?
일이나.
아, 일이 나와. 그 저기 뭐.